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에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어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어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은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아멘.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네.
예, 여기 아버지의 집에 오셔서 십자가의 길을 함께 봉헌하신 우리 교우분들에게 십자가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어느 회사 앞에 글이 새겨져 있는 큰 바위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바위에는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희망의 터전을 만드는 사람들. 이 회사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터전을 만들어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회사의 이름 혹시 아시나요? 이 회사의 이름은 한국토지주택공사입니다. 줄여서 LH. 많이 들어보셨죠? 그 회사 앞에 희망의 터전을 만드는 사람들이라는 글이 새겨져 있는 큰 바위가 그 회사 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목표와는 다르게 사람들에게 희망이 아니라 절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어떤 직원들이 직무상 얻은 정보를 이용해서 땅 투기를 했다는 의혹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지금 집값이 무지 비싸죠? 네, 많이 올랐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내 집 마련조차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희망의 터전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어디라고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인데, 그런데 오히려 희망의 터전이 아니라 절망의 터전을 만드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교우분들은 이 사태에 대해서 그리고 이 일을 저지른 직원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이 사태를 보고 많은 분들의 속이 오늘 복음에 나오는 유다인들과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유다인들의 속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이 말은 유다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유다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속이 부글부글 끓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하느님을 모독하는 죽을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고등학교 선생님이요, 학생들한테 이번 LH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한두 명을 제외한 학생들이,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건 잘못된 일이라고 말하지 않았대요. 놀랍게도요, 그런 기회가 나한테 온다면 당연히 나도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한두 명을 빼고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그 한두 명의 아이들도 만약에 나한테 그런 기회가 온다면 나도 솔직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대요. 예, 우리 교우분들은 이렇게 대답하는 학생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분이 다음과 같은 의견을 남기셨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된 건 나를 포함한 기성세대들 잘못입니다. 나름 젊은 시절에는 대의명분을 따른다고 호기도 부려보았지만 차츰 나이 먹어가면서 결국 돈에 굴복하고 실리에만 눈을 밝히게 된 것이죠. 그저 돈이 제일 중요하고 나, 내 새끼만 잘 되면 된다고 살아온 우리 기성세대의 업보입니다. 라는 의견을 달아주셨는데요. 저는 이 형제님의 고백이 이번에 터진 LH 사건을 바라보는, 더 나아가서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바라보는 또 하나의 관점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부글부글 끓어오르시지요? 우리 <laughs> 교우분들도. 저도 그 뉴스를 보면서 부글부글 끓어올라서 유다인들처럼 돌을 집어서 던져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만 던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업보를 돌아보는 계기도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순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사순 시기는 예수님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나의 업보를 바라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나의 업보를 바라보지 않고 상대방의 업보만 바라보면서 돌만 던지잖아요. 그럼 나중에 그 돌이 누구한테 날라와요? 결국 그 돌이 나를 죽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심판을 하면은 너도 심판을 받는다고요. 내가 그냥 돌만 죽으라고 던지잖아요. 결국 그 돌이 나를 죽이는 돌이 돼서 돌아옵니다. 사순 시기를 맞이해서 나의 업보를 돌아보면서 그리고 고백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 가득히 누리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